제가 코 수술을 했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결국 하지 못한 썰입니다. 코를 굳이 왜 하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미 십 년 전에 코를 했습니다. 원래 코는 퍼진 코에 짧은 코였습니다. 이게 저한테 굉장히 컴플렉스여서 전부 옛날 사진 보면은 막 코를 스티커로 가렸다던가, 그래서 유명한 병원을 갔습니다. 제가 거기서 상담받을 때 딱 두 가지를 요구했어요. 라인은 칼직선을 원한다. 그리고 들창코, 들창코만큼은 확실하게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. 쌤도 가뿐하게 오케이 하셨습니다. 그때는 십 년 전이라 지금처럼 막 성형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았어요. 지금이라면 뭐 이것저것 구체적으로 제가 좀 알아봤을 텐데 그때는 주변 사람들이 다 거기서 하니까 그냥 저도 한 거죠. 코를 완전히 열지 않았고 실리콘이랑 귀 연골만 딱 넣고 끝 했습니다. 코를 얼핏 보면 모양 자연스럽고 괜찮거든요? 제가 원했던 직선도 아니었고 코끝이 떨어졌고 들창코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도 뭐 어쨌든 모태코보다는 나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살았습니다. 그러다가 어느 순간 햇빛을 받으면 콧대가 투명하게 비치고 코가 무겁고 뭔가 이물감이 드는 거예요. 잘 때 옆으로 누우면 코가 뭔가 이렇게 똑 떨어질 것 같은 느낌? 아, 이거 문제가 생겼나 싶어서 병원을 돌았습니다. 근데 신기한 게 꽤 많은 병원에서 제가 십 년 전에 첫 수술한 병원을 알고 계시더라고요. 예를 들면 코 사진을 찍고 뭐 이제 만져보시고 하더니 첫 코 어디서 했어요 해서 제가 병원 이름은 말 안 하고 지역만 얘기를 했거든요. 뭐 땡땡구 쪽에서 했어요 이렇게 하면 아, 그쪽이면 땡땡 병원에서 했죠? 아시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 제가 했던 병원에서 한 사람들이 구축이나 부작용이 와가지고 재수술 상담 오는 경우가 많았대요. 지금은 안 쓰는 수술 방식을 써서 그런 거라고. 이게 그때 당시에는 이 수술법이 대중적인 보편화된 수술법이었어요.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한테 부작용이 많이 생기니까 부작용을 최소화시킨 새로운 수술법이 나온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와서는 더 이상 안 쓰는 수술법이 된 거예요. 아마 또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면 지금의 수술법에서도 부작용을 더 더 최소화시킨 새로운 수술법이 나오겠죠? 이래서 코 수술은 첫 코에 안 끝난다라는 말이 있는 게 아닌가. 참고로 옛날에 제가 했던 병원이라고 다 저와 같진 않았어요. 그 병원에서 지인들이 진짜 많이 했는데 다들 아무 이상 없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성형은 case by case예요. 남들 다 성공해도 나만 결과가 안 좋을 수 있는 거다. 무튼 제가 상담을 다녀본 결과 병원마다 말이 조금 다르긴 했지만 대부분은 지금 당장은 수술 안 해도 언젠간 해야 될 코다. 어떤 병원에서는 이미 이 정도면 구축이다 라고 하셨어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구축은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렇게 병원을 많이 돌았는데 여기다 싶었던 병원도 없었고 비용도 상상 초월인 거예요. 그래서 수술을 할지 말지 차일피일 미루다가 회사 생활하고 어느 정도 이제 여유가 생겼을 때 아, 진짜 해야겠다 해가지고 수술을 예약을 합니다. 근데 수술하기 딱 며칠 전에 요로결석이 터진 거예요. 코 수술이고 나발이고 이거부터 치료해야겠다 해서 날짜를 미룹니다. 한 달 동안 결석 치료를 하고 다시 수술 날짜 전날이 됐는데 갑자기 이번에는 치질이 생깁니다. 그냥 치질이 아니고 그 혹시 영화 서브스턴스 보셨나요?
그 제 똥꼬에 서브스턴스가 촬영 중이야. 그래서 또 수술 날짜를 미루고 다시 수술 당일이 됐고 완벽한 컨디션으로 모든 준비를 다 끝내고 드디어 수술방에 들어갑니다. 이때부터 제가 굉장히 당황을 하기 시작해요. 지금까지 제가 겪었던 수술방들은 딱 들어가면 되게 조용하고 깔끔하고 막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뭔지 아시죠? 근데 이게 아니고 문을 여니까 수술대가 바로 보이는 게 아니고 앞에 긴 복도가 있었고 양옆에 문짝이 없는 수술방들이 다 딸려 있었어요. 같이 들어온 간호사분이 저한테 수술이 진행 중이라 앞만 보고 가실게요 하는데 그 문짝 없는 수술방들이 사이드 시야로 다 보이는 거야. 막 소리도 다 들려. 정확하게 딱 보이는 건 아닌데 뭔지 알죠? 여기로 보이는 거. 너무 놀랐죠? 어쨌든 그 문짝 없는 수술방에 제가 들어갔는데 수술대에 천 같은 게 깔려 있었어요. 근데 거기에 피가 묻어져 있는 거예요. 당연히 방금 막 흘린 그 따끈따끈한 윤기 나는 피는 아니었고 이미 바짝 마른 피자국이었어요. 행여 그게 행여나 피자국이 아니었어도 누가 봐도 그 피자국 같은 게 묻어있는 그 천을 쓰는 게 두 가지 생각이 충돌하더라고요. 그래, 내가 이런 수술방을 이전에 경험해보진 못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니까 괜찮겠지, 괜찮겠지 하면서도 이게 맞나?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맞나? 이렇게 혼란스러운 와중에도 수술 준비는 착착착 되고 있었어요. 이미 결박도 다 이제 한 상태였고 마취 주사를 놓으시려는데 제가 주사를 싫어해요. 왜냐면 단순히 무서워서 싫은 게 아니라 저는 여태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주사를 한 방에 잘 꽂혀본 적이 없었어요. 주사 놔주시는 쌤들이 문제가 아니야. 제 팔의 문제예요. 혈관이 진짜 안 보이거든요. 그나마 이쪽 팔 혈관이 좀 보여서 늘 여기만 찔리는데 여기는 사전검사로 채혈을 해놔가지고 여기는 못 쓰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밖에 없는데 많이 찔러보시더니 어, 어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 하시는데 이제 못 찾는 거지. 그래서 막 여기 찔렸다가 여기 찔렸다가 여기 찔렸다가 그렇게 막 여러 방 찔리고 있는 와중에 이제 다른 간호사분이 체온을 재려고 제 귀에 이제 체온계를 딱 꽂았는데 갑자기 몸 상태를 체크하시는 거예요. 혹시 감기 기운 있으세요? 아니요. 추우세요? 아니요. 제가 열이 난대요. 저는 분명히 최상의 컨디션이었거든요. 근데 진짜 갑자기 열이 나는 거야. 아무 이유도 없이. 그래서 급하게 뭐 검사를 이것저것 좀 더 했는데 원인을 찾을 수가 없어서 수술을 진행할 수 없다 하셔가지고 집에 돌아옵니다. 집에 오자마자 거짓말처럼 열이 뚝 떨어졌어요. 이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나는 계속 수술을 엄청 원하는데 수술 날짜만 다가오면 막 일 터져, 병 터져, 서브스턴스 터져 막 이러니까 약간 세상이 다 막는 느낌? 하지 말라고? 아, 아무래도 이 병원이 내 병원이 아닌가 보다 하고 수술을 취소하게 됩니다. 근데 언젠가는 해야 돼요. 혹시 제 수술 잘하는 병원, 무보형물로 뭐 진짜 잘하는 병원 안다, 해보셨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디엠 좀 부탁드립니다. 답장은 제가 하나하나 다 못하겠지만 진짜 감사히 읽겠습니다. 저는 이제 또 손품, 발품, 발가락품 다 팔러 이제 상담을 다녀야 되기 때문에 네. 아, 아시죠? 이거 얼마나 힘든 일이지. 그럼 이만 끝!